그래서 저는 결혼을 막 하여 나눌 재산이 없거나 미성년 자녀가 없는 등 사정이 아니라면 협의 이혼을 추천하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제가 이혼을 상담하러 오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방식은 조정을 통한 이혼입니다. 당사자 사이에 합의만 되면 조정 신청서 제출 후 대부분 삼 개월 내로 조정 성립이 되고 그날 이혼, 재산분할, 양육권에 관한 모든 분쟁이 한 번에 해결이 됩니다. 바로 이혼이 성립되는 것이죠. 이러한 이유로 재산분할이 필요하거나 미성년 자녀에 대한 양육권에 대한 합의가 가능하다면 가장 빠르고 명확하게 이혼할 수 있는 방법은 조정을 통한 이혼입니다. 그렇다면 재판상 이혼은 언제 진행하는 것일까요? 가장 큰 이유는 결국 위자료, 재산분할, 양육권 등 하나라도 합의가 되지 않기 때문에 법원을 통해 기준을 판결받기 위함입니다. 구체적으로 설명해 보겠습니다. 우선 위자료는 유책 배우자에게 청구하는 것으로 일종의 불법행위에 대한 손해배상입니다. 우리 법은 파탄주의를 채택하지 않고 유책주의를 채택하고 있습니다. 파탄주의는 이유를 따지지 않고 혼인을 유지하지 않겠다고 결정하면 바로 이혼이 성립하는 제도입니다. 미국, 유럽 등에서 인정하고 있는 이러한 방식은 일방이 다른 일방 배우자에게 소장을 받은 날 이혼이 바로 성립됩니다. 남는 것은 재산분할과 양육권에 관한 부분이죠.